오늘 설교 말씀은 감사의 능력이란 제목입니다. 교회에서 드리는 추수감사절 예배의 기원은 대략 이와 같습니다. 천육백이십 년 구월에 영국의 보수적인 청교도 백두 명이 영국 국교의 극심한 박해를 피해 신앙의 자유를 찾아 조그만 범선을 타고 대서양을 건너서 힘든 항해 끝에 십이월에 아메리카 대륙 북쪽에 상륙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을 기다리고 있던 것은 혹독한 추위와 굶주림과 풍토병이었습니다. 결국 그 해에 함께 온 사람들이 태반이 죽었습니다. 그 남은 사람들은 불굴의 의지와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가지고 시련을 극복하고 이듬해 봄 교회를 짓고 우호적인 원주민 인디언들로부터 씨앗을 얻어 황무지를 개간하여 천육백이십일 년에 값진 가을 추수를 하게 된 것입니다. 그들은 이 추수한 곡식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도와준 인디언들을 초청하여 삼 일 동안 추수감사잔치를 벌였습니다. 이것이 기원이 되어 해마다 십일월에 추수감사절을 지내게 되었고 나중에 미국의 제십육 대 대통령 링컨이 추수감사절을 미국 전역의 연례적인 절기로 공포하여 오늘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건은 수많은 고난과 역경 중에도 그들이 낙심하지 않고 좌절하지 아니하고 지은 농산물을 가지고 하나님께 먼저 감사와 찬양 제사를 드렸다는 것입니다. 그들의 신앙이 충만한 감사가 하나님의 복의 근원이 되어서 오늘날 번영하고 부유한 미국을 낳게 된 동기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즐거워하는 것은 어떠한 역경 중에도 하나님을 믿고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환경에 좌우되지 아니하고 염려 근심을 주께 맡기고 감사와 찬송의 예배를 드린 것입니다. 사람들은 이 세상에는 감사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조건들이 많은데 어떻게 감사하며 살 수 있습니까? 라고 말을 합니다. 우리가 먼저 감사해야 할 이유는 이 세상에 태어날 때 벌레나 짐승으로 태어나지 아니하고 인간으로 태어났다는 사실을 감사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형상과 모양을 쫓아 한 사람으로 태어났다는 것, 이 사실을 평범하게 생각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또 밝은 태양을 우리는 감사해야 되겠고 우리가 숨쉬는 공기를 감사하게 생각하며 마시는 물을 감사하게 생각하고 먹는 오곡백과를 감사하게 생각하고 우리가 함께 사는 이웃을 위해서 감사하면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시편 백삼 편 일 절에서 오 절은 우리가 하나님께로부터 얻은 것을 마음속에 잊지 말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내 영혼아, 야훼를 송축하라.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그의 거룩한 이름을 송축하라. 내 영혼아, 야훼를 송축하며 그의 모든 은택을 잊지 말지어다. 그가 내 모든 죄악을 사하시며 내 모든 병을 고치시며 내 모든 생명을 파멸에서 속량하시고 인자와 긍휼로 관을 씌우시며 좋은 것으로 내 소원을 만족하게 하사 내 청춘을 독수리같이 새롭게 하시는도다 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그 은혜를 일일이 기억하고 하나님을 송축할 때 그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좋은 것은 좋아서 좋고 나쁜 것은 하나님이 좋게 만들어줄 것이니 좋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한 하나님의 교훈이 이 이유 때문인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로 제사를 지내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너무나 감사가 없는 메마른 인생을 살았습니다. 은혜를 모르는 삶을 살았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감사와 찬송을 하며 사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